검색만 해보셔도요.
롱 아일랜드하고 데킬라 Sunrise.
안주는 안 먹어?
안주 먹어야지.
<laughs>
이거 한
이거. 근데 비율 똥망이야.
거품. 잘했어.
얘네들은 테라가 잘하네. <laughs> 응.
아, 블루로지야? 5분 남았어.
5분 남으니까 먹을 수 있어? 응. 가긴 가야 돼. 아, 이제 가자. <laughs> 귀엽네 이거.
내가 허니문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놨어.
귀엽네. 여가지고 피곤해서. 저 건물.
재개발 지구로 지정해서.
진수성찬.
겁나 고맙다.
<laughs> 이거 몇 그릇째야 이거?
지금 세은이 이거만 지금 세 그릇째.
이거 내 비주얼이 제대로 된 똠양꿍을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래, 똠양꿍 먹어야 될 것 같아. 안녕.
수영장. 약간 수영을 해야 조금 덜 추울 것 같은데. 지금 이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 열정.
안녕.
<laughs> 갑자기 전화기가.
한다. 시작. 선글라스 잘 어울려. 호텔이라 비싸게 많네. So you gave me just 120. Oh, sorry. 네. 아, 오케이, that's okay.
네. 예, 돈 따지는 영어 중요하지. 아, 영어가 막 술술 나오네.
살려주세요. Help, please help me.
<laughs> 진짜. 그만, 그만, 그만.
그냥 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게 파기가 팔을 안 뻗으니까.
지금 비 오는 거 아니고 굳이 우산 쓰고 가요.
아니, 지금 햇빛을 막는 이제 우산도 양산 기능을 하는 거지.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아까.
이게 좀 이게 평행하게 돼야 돼.
평행하게.
이걸 쳐, 이걸 쳐서. <laughs> 뭔가 되게 버거워.
오! 여기를 드디어 온다요. 아. 어떻게든 지금 와다론을 보자고 지금 애쓰고 있어.
와다론 보면서 먹으면 돼.
어떻게든 지금. 이렇게 봐야 보여. 근데 괜찮아 보여.
아, 이거 밥 이렇게 먹으면서? 아, 계속 이렇게 먹어.
주가 이게 몇 밀리짜리였지 아까? 620? 이 간을 맞추기 위한 걸 가져야지. <laughs> 야, 아무도 몰라. 에비앙은 에비앙 먹는 줄 알아. 동남아식 소맥 제조. <laughs> 잘 돼, 잘 돼. 일단 한잔 하고 있으라는 건가? 와, 올라간대, 대박.
아,
아예 세팅을 이렇게 깔아놨네. 네, 최고, 최고. 와, 석양 지고 있어.
아, 아.
아, 너무 좋다. 아직 팟타이는 안 나왔고, 솜땀이랑 똠양꿍. 아, 내가 이 맛을 좋아하긴 하나 보다.
너무 좋지?
응.
먹기 잘했지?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좋아요.
그러네.
근데 안 먹었으면 경험해볼 만한?
응.
나.
응. 맛있다.
면 괜찮아? 여기는 저게 예뻐서 먹는데 집중을 못해. 지금 저기 사진 찍어달라고 줄 서는 것 같은데.
근데 에비앙 하나만 가져온 거 아니야?
어, 정신없어. 저거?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아.
응.
<laughs> 이게 각 한 병은 더 먹어야 된다 생각했구나.
원래 가길병이잖아. 그래서 이 시간에 예약하라고 하는구나. 그 7시 그때보다.
응.
이게 타임이 두 개지. 7시랑 5시 반이랑.
양이 얼마 없어.
응, 생각보다 이게 막. 근데 그게 낫잖아. 그냥 양 엄청 많이 주면은 다양하게 못 즐기잖아.
어.
이게 나은 것 같아. 세 개 시키길 잘했네. 나는 오늘 똠양꿍에 한을 풀고 가네.
마음껏 먹네.
그냥 한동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게
근데 한국에 이렇게 잘 진짜 똠양꿍의 맛을 내는 데가 없어가지고.
없지?
오늘처럼 안 움직이고 먹기만 한 날도 드물다고. 끈적국수 먹는다고 그러지 않았어? 먹을 수 있겠어?
어, 일단 배고파.
아직도 괜찮아?
많이 안 먹었어. 그거 먹은 거.
그럼 얘가 양이 그렇게 많진 않지?
어. 갈비국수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그거 뭐야?
이야.
<laughs> 아이고 이거.
여기 가면 예쁘니까.
뚝뚝이 타고 가. 이거 조명 뭐야? 이거.
소이씨 국수집에 갈 때.
소이씨 국수집에 간대. 여기 자리가 막 너무 너무 덥고 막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엄청 짜증냈어 그때. 그게 아니라 코타키나발루였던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어, 자기야. 오, 이렇게 따로 갖다 주는 거야. 오, 뭔가 완전 갈비탕 맛도 아닌데?
행복해.
<laughs> 행복주. 뭐가 이게 장난이 아닌데?
지금 뭐 벌써 밥을 저녁을 두 끼를 먹고.
응.
아, 이거 흘려서 어떡하냐. 딱 맞지?
아, 맛집은 아니야. 그냥 워낙 유명하고 궁금해 하니까 그냥 와서 그냥 적당히 잘 먹고 갑니다. 뭐 이런 느낌? 카오산 로드를 가면은 뭐가 약간 아, 내가 E인 줄 알았는데 실은 I인가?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대. 오토바이 조심하고요.
어디? 서울 어디야?
내일 입을 거.
근데
재밌네.
I love Thailand. I love don't.
이거? 그래? 이거 딱 지금 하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응, 이거라.
어, 맞아. 팔찌까지 득템.
그래.
온 김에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근데 이제 잔이 다르네? Thank you. 아, 나 그린 커리 내가 너무 많이 얘기했나 보다.
한 지금 10번 넘게 먹었어.
10번 넘게 했어?
귀에 피나게 되겠어. 자기는 맥주를 되게 빨리 먹더라고.
응, 그러니까. 이게 망고 sticky rice야. 간이 돼 있어, 얘네가.
맛있어.
얘네가.
형이 이게. 맛있어?
나는 차라리 타로 밀크티를 먹을래.
이거는 뿌리지 말고.
빨리 닭튀김 나와야 돼. 난 치킨 윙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촥 해서 나올 줄 알았는데 좀.
그냥 너무 부정적인, 매사 부정적인 단어? 이런 거? 지금 많이 기분이 좋아졌잖아. 굉장히 많이 부정적이었거든.
오히려 나를 칭찬해주잖아. 엄청 칭찬.
나를 칭찬해주고 이렇게 자기가 이런 사람을 별로. 코드가 되게, 되게 좀 특이해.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난 자기 좋아. 그러면 사람이야. 아, 내 사람이 어쨌든 뭐든, 자기가 외계인이든 뭐든 나는 내가 다 책임지고 갈 거니까.
<laughs> 맞아요. 많이 좋은 거죠. 감당 못할 것 같은데?
이게 더 원.
이거야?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요?
하고.
아, 이런 미쳤네. 무서워. <laughs> 잘 붙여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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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짠, 주식 안 먹으려다가 커피 한 잔 하러 왔다가 또 아, 이거 또 가져왔어.
맛있지? 좋아, 좋아.
뭔가 여기가 이쁜데. 그냥 찍어봤어. 그치? 뭔가 도색.
도색한 거. 아요.
저거 납골당이라는데 예뻐서 그냥 나오게 찍으려고. 응.
에메랄드 타워.
어. 또 이게 또 새로운 맛이 또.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 이렇게 열심히 다 찍고.
반가웠다. <laughs> 이 정도로 만족해.
반가웠다. 네. 네. 오케이.
네, 할 거 다 하고 아이콘시암. 아, 숙시암.
그린 커리 일단 하나 먹고.
토끼랑 악어가 있어. 이거 악어고기 먹어보고 싶긴 하다, 그치? 악어. <laughs> 악어고기.
질겨.
질겨. <laughs>
Spicy 뭔가.
좀 느끼하네. 나쁘지는 않은데. 이건 팬케이크.
그러니까.
저쪽으로만 갔어.
맛있어.
그냥 우리나라 소고기 곰탕에 똠양이 첨가된 느낌이야. 갈비탕 맛이죠?
우리나라 갈비탕 맛이 이런 거 아니야?
정체를 알 수 없는 비주얼이긴 한데 맛이 없어?
맛이 없어. 근데 덜 익었어, 다.
어쨌든 이거 모양만 그럴싸하고 완전 사기다 얘는.
이거 계속 헤맸어.
아, 스스로 <laughs> 내가 스스로 자괴감 들어가지고 내가 나 진짜 아까 그 악어 있잖아, 악어고기. 악어고기 앞에서 전화하려고 했어. 그 국물이잖아. 그 국물 들고 애처롭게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laughs> 스스로 병신 같은 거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빨리 안 오냐고 짜증 안 내서 고마워요.
이거랑 이거.
오, 이거 맛있겠다. 2개에서 90바트. 족발튀김.
떡볶이가 땡기네, 매운 게. 김치먹만.
<laughs> 나는 찾았어.
뭐?
그린 커리 덮밥. <laughs> 아, 이거.
나 되게 놀랐어, 맛있어. 마라탕도 있어, 마라탕.
결국 성공, 먹고 싶은 거 성공. 여기는 모든 음식에서 똠양꿍 맛이 나나?
그니까.
<laughs> 아니, 이상해. 내가 원하는 그린 커리 맛은 아니야, 사실.
그거 어디서 먹어야 돼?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지 않아? 신박해, 이 소스도. 응, 그래? 그냥 강하지. 이거 하나 살까봐. 여기는 한국인 듯?
아이고. <laughs>
아, 진짜 한국 같아. 별걸 다 파네.
후라임밥인가 봐.
아, 과일이 진짜 짱 많아. 야.
네.
그러게 일반 시판
달라.
그거랑 다르네. 시판에서 주는 거랑. 너무 신나는 발걸음. 이제 마사지 힐링 좀 하고. 욕조가 있어. 아, 그래? Two?
또
아, 저기 기다려. 어차피 같은 집이네. 이게 딱 초입부에 있어가지고 뭔가 여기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같지 않아? 아니, 내가 번역기 잘못 돌린 것도 아니고. 아, 고수맛 진짜 세다, 이거. 약간 족발뼈 뜯는 느낌인데? 이거는 왠지 소맥 안주 할 만할 것 같은데? 얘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 조금 느끼하긴 하다, 근데. 맥주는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까워.
먹으면 되지.
이렇게 좀 골라보자. 어때?
너 똠양꿍이야, 또.
진짜?
그지?
와, 소세지에서도 그 똠양꿍 향이 나네. 기다렸더니 진짜 1분 내에 주더라.
이거
와, 근데 이거 이 커리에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잘 사왔네.
네. 이거 먹어봐. 이거 다 이제 하나씩 있어.
응. 아, 여기는 화장실 자주 가면 안 되니까 맥주를 조금만 먹어야겠다.
맛있지?
약간 일식 느낌. 그리고 내가 원하던 게 딱 이런 맛이었어. 약간 이것만 자꾸 퍼먹게 돼. 응?
그치?
이거 맛있어.
맛있지?
응.
이거 똠양꿍 보잖아.
드디어 드디어 얻었어. 똠양꿍의 굴레에서 회복되지 못하던 사람. 근데 나도 좀 질리더라고, 그게. 똠양꿍을.
매 끼마다 똠양이 모든 베이스가.
내가 말했잖아. 나는 되게 짜장을 좋아하는데 매 끼마다 짜장을 먹으면 사람이 질리지.
아니, 그 약간 우리 약간 소고기 육수 같은 그런 맛인가 봐. 육수 낼 때 그 베이스가 많이 쓰잖아.
응, 맞아.
그런 것처럼 여기 태국에서는 그걸 되게 그 맛을 계속 쓰는 것 같아. 이야.
토마토, 토마토.
이거 토마토 어때?
토마토 좋아요.
그래, 이거 해, 이거.
안 비싸?
오케이, good. 저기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같이 술 먹재.
진짜 이 그린 커리가 뭐라고. 뭐야 이거. 와, 가까워서 시켜 먹을 걸. 오, 깨우고 싶은데 아니라. 내가 다 아, 멀리서 살 필요가 없이 호텔이 맛집이었네. <laughs> 아, 이거 영상 보면 웃겠네. 오늘은 밥 대신 가져와 봤어. 오, 이거 국물 맛있다.
좋아요.
아이고, 이건 자기 먹으면 안 돼. 똠양이 맛이 나. 카레 맛있네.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계란? 완전 이런 반숙. 이거 후라이도 예쁘게 잘 붙이네. 그만 먹기 위해서 불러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먹는다.
아,
오늘 며칠이지?
진짜.
아, 너무 좋았어. 자기가 내가 게으름으로 못 올 뻔했는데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방콕에서 성당을 올 줄이야. 예쁘네, 예쁘네, 예쁘네.
예쁘지 않아?
먹을 맥주 짠.
자, 먹고 맥주 짠. 호텔에서 이제 유유자적 볼 거 다 봤다 우리.
그치. 볼 것도 없어 이제.
짠. 어. <laughs>
수양연에게는 물안경 필수니까.
그렇지. 그렇지. 멋있어, 멋있어.
와, 이것도 기술이네. 점점.
잘했어. 성공.
야, 여기가 너무 좋다 근데 진짜. 그리스 음식? 거랑 룸서비스 팟타이, 그린 커리, 비비고 김치.
밥에 비비고 김치. 이건 뭐야?
아, 저것도 있어. 뭔지 모르겠는 서비스까지. 좀 더?
이거.
응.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네.
소주를 너무 조금 넣나 봐.
이거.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꿈에 그리네 이거 봐.
와, 마무리를 이렇게 완전 꿈에 그리던 그리스 음식.
내 스타일 아니야.
얘 맛있어.
거의 세 개가 다 들어가 있네.
응?
한국, 두바이, 태국.
<laughs> 맞아, 이거 두바이의 맛이네.
아, 근데 이 입맛이 완전 신기하다.
신기하지?
되게 인터내셔널하네.
<laughs> 굳이 따로 주는 이유는?
그린 커리 맛있다. 풍미가 좋네.
고수 향 안 나잖아, 이거는.
좋아.
병아리 콩 으깨가지고. 그래서 비건.
이게
음. 콩고기.
그냥 잘 어울려 이거랑.
그러니까.
이거랑 이건 별로야. 이건
난 이 조합이 너무 좋아.
괜찮네.
나 놀러 와서 이렇게 룸 서비스에 배달시켜 먹은 거 지금 처음이야.
그래?
어, 한 번도 없어.
룸서비스 안 해봤어?
룸서비스 할 일이 없지. 왜냐면 대부분 가성비가 안 좋잖아. 백도 달성.
쭉 여기다 넣어요.
누들핏 김치 사발면. 소환, 소환. 태국에 와서 중동이야.
아, 중동이야. 드디어 이거 배달 어제 시키려고 한 거의 4시간, 거의 3시간 동안 연구했는데 안 돼갖고 굉장히 화가 났는데.
얼마나 노력했는데. 한국에 있으면 좀 위험할 것 같은 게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서.
이거 완전 내 입맛 아닌데.
이제 옆에서 김치 사발면은 이해하지 못하는 이 맛.
김치 사발면 thank you.
각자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맞아. 역시 한국인은 김치야. 국물 맛 봐봐.
잘 만들었네. 김치 사발면 베이스에.
헬스랜드.
헬스랜드라서.
완전 기업.
기업이야,
완전 럭셔리해. 호텔 체크인 하는 것 같죠? 네, 잘 받아요.
아니 무슨 호텔에 온 것 같아. 오.
아, 수명이 늘어나는 느낌이야. <laughs> 아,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식사. 방콕 여행 끝.
아, 진짜 먹는 걸 멈출 수가 없네.
그러니까 끝까지 또 이렇게 먹고 가야지.
그러니까.
어쨌든 마지막까지 잘 먹고 간다는 이야기. 빨리 타라고 지금 강요하고.